안녕하세요. 덕방연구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은퇴자분들의 꿈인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 토지를 매입했다가 나중에 큰 걱정거리가 생긴 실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그 전에 실제 사례의 주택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도로가 설명드린 바로 그 도로예요. 실제 주택을 보고 오셨는데요. 이 은퇴자분들의 꿈인 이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토지를 매입하실 때 그 꿈이 걱정거리가 돼버린 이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전원주택을 짓기 위한 건축허가를 받으려면 건축법상 도로로 보행과 통행이 가능하고 도로의 폭이 4m 이상이어야 하고 내 토지가 2m 이상 도로에 접해 있어야 건축 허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용도지역상 비도시지역의 면지역인 시골마을 같은 경우에는 더 완화된 도로 규정을 적용받을 수도 있고, 큰 공장이나 건축물의 종류와 면적에 따라서도 더 강화된 규정을 적용받을 수도 있고요. 골목길인 막다른 도로에 내 토지가 접한 경우에도 도로 길이에 따라서 도로폭 규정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니까 꼭 토지 매입 전에 건축, 토목, 설계 사무실 등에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. 그림으로 보면 폭이 4m 이상인 도로에 내 대지가 2m 이상 접해야 이렇게 건축 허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실제 사례인데요. 대지가 2000평 정도인 토지가 있었는데요. 주택을 신축하기 위해서 약 400평 정도의 이 부분을 분할해서 매입을 하셨는데요. 이 왼쪽 부분의 땅을 선택하신 이유는 지대가 높아서 이 전망이 잘 나와서 선택을 하셨어요. 그런데 이 주택을 신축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도로가 필요하겠죠. 이 도로는 크게 공도와 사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. 공도는 국가나 지자체 소유여서 별 문제 없이 건축 허가를 받을 수가 있지만, 이런 사도인 경우에는 사유재산이어서 도로 주인의 승낙이 없으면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많아서 이 도로의 소유권을 취득하지 않는다면 이 토지 소유자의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건축 허가를 받아야 돼요. 그래서 이분께서 이 토지를 분할해서 매입할 당시에 도로 소유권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고 도로 소유권을 취득하지 않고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 이 토지 사용 승낙서만 받아서 이 주택을 건축한 경우에는 향후에 도로 소유자가 변동이 된다면 도로 소유자에게 도로 사용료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도로의 소유권을 취득했거나 이 도로 소유자가 바뀌어도 도로 사용료 배제 특약을 명시를 했으면 나중에 문제가 없겠지만 그 부분을 모르시고 이 주택을 짓고 있는데, 이 기존 토지 소유자가 이 가운데 부분 토지를 또 매물로 내놓으셨어요. 그러다가 이 도로 문제 부분을 늦게 인지를 하시고 걱정을 하시다가 이 문제를 저와 상담을 했는데요. 도로 토지 소유자에게 찾아가서 이 도로 부분만 매매를 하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했지만 냉정하게 거절을 하셨어요. 왜냐하면 이 도로의 소유권을 넘겨주게 되면 이 가운데 토지가 이 도로가 없는 맹지가 돼서 가운데 토지를 매매 시 또 이 도로를 또 내주게 되면 이 매매 금액 손실이 날 수도 있고, 아니면 가운데 토지를 사려는 사람은 이 도로를 매입한 이 토지주에게 찾아가서 건축을 위한 또 도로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된다면 가운데 토지는 사람들이 사려고 안 하겠죠. 그래서 이 분쟁의 골이 깊어진 상태였는데요. 마침 이분의 친척분께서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토지를 알아보시는 중이었는데 상의를 한 후에 이 토지를 전체를 매입을 해서 이 도로 부분의 소유권을 2분의 1씩 공유지분으로 취득을 해서 이 근심을 떨쳐버린 사례가 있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에 처하신다면 많이 답답하시고 억울하시겠죠? 그래서 이런 전원주택들을 건축하기 위해서 토지를 분할해서 매수할 때에는 꼭 도로가 될 부분의 소유권을 꼭 취득하시고, 다 지어진 주택을 매수할 경우에는 주택이 접한 도로 부분의 소유권을 꼭 확인하시고 매수를 해서 향후 발생할 도로 분쟁을 사전에 방지를 하시고, 이 꿈이었던 전원생활이 근심이 아닌 행복한 전원생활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